안녕하세요. 나는 황가민입니다. 나는 2022년 졸업생입니다. 지금부터 여름방학 동안 투리 생활 연습과 졸업 준비하고 싶습니다.
투리 생활을 위한 첫 번째 계획은 요리를 연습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메뉴는 해물 우동 라면입니다. 아주 맛있겠다. 그래서 다음 계획은 디지털 마케팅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페이스북의 온라인 수업이에요. 2달 동안 공부해서 인증서를 받고 싶습니다. 마지막 계획은 직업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만족스러운 직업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은 나의 방학 계획이에요. 감사합니다. 안녕.